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이제 어비스 조합을 저번에 하이브리드 조합에 이어서 원비와 킵대시를 활용해서 써보려고 해요. 킵대시를 활용해서 카운터 스매시를 조금 더 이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해봤어요. 자, 미라지 파브닐부터 카운터 모드로 갑니다. 확실하게 어택해오는 상대가 있어야 효과를 좀 확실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스태미너 타입 가지고는 알 수가 없겠네. 일단 미라지 파브닐 가지고는 반발력이 덜 생기는 데다가 역시 실험 대상으로 잘못 고른 것 같아요, 미라지를. 스태미너는 고만고만하네요. 그럼 브레이브 발키리로 한번 가볼게요. 요거 가지고는 확실한 효과를 모르겠네요. 어우. <laughs> 브레이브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. 방금 전 공격 같은 거는 로버츠 가지고는 버틸 수 없는 공격이라 뭐 그렇다 치고, 확실히 밀려나는 거는 덜하네요.
초반 마찰에서 버티기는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어서 한번 가볼까요? 자, 확실히 덜 밀려나는 느낌. 역시 킵대시가 강한 공격을 버티기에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좌회전의 강한 공격까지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레이지 롱기누스와 갑니다. 띄워져서 날아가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. <laughs> 확실히 잘 버티며 카운터로 밀어내는 것도 나름 느낌이 괜찮네요. 스태미너가 떨어진 후에 스매시 두 방. 자, 레이지는 이제 튕겨나가는데 잘 버티면서 서 있어요. 카운터로 효과가 나쁘지 않아요. 확실히 보통 드라이버라면 오버존까지 완벽히 튕겨나갔을 공격도 외곽에서 이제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아, 이거는 맞은 부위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네요. 확실히 회전 방향 때문인진 모르겠지만 레이지 상대로는 브레이브보다는 킵대시의 효과를 조금 이제 덜 보는 듯한 느낌? 근데 브레이브 상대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동회전인 레이지 상대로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자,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